수달들이 계속 물에만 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아요. 근데 쉬거나 잘 때는 육지에서 자요. 그 젖은 털을 안 말리고 자면은 쇼크로 이제 사망에 이를 수도 있어요. 작은 발톱 수달은 이제 앞발을 잘 쓰는 게 특징인데 발톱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게 짚는 데는 사람처럼 편하기 때문에 좁쌀만한 발톱을 가지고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또 다른 특징은 물갈퀴가 있어요. 오리발처럼. 그래가지고 친구들이 수영할 때 앞으로 잘 나아갈 수 있고 몸의 균형을 잡을 수도 있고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수염이 되게 많고 빳빳하거든요. 이 수염의 역할이 얘네들이 야생에서 돌 사이에 있는 물고기들 그리고 물 속에 있는 물고기들을 이제 찾아 먹잖아요. 근데 그게 레이더가 되는 거예요. 얘네들이 너무 귀엽잖아요. 그리고 사람에게 엄청 호의적이고 애교도 막 부리고 그리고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최상위 포식자에다가 심지어 육식동물이에요. 성격이 사실은 족제비과 애들이 보통이 아니에요. 라떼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좀 길쭉하면서 타원형이거든요. 근데 돌체는 얼굴이 좀 납작하면서 약간 사각형이에요, 살짝. 모카는 특별한 특징이 이제 턱에 털색이 하얀색인 거죠. 최상위 포식자이기 때문에 천적이 없어요. 수달의 천적이라고 하면은 사실 사람이에요. 왜냐면 낚시하시는데 불법 통발 던지셔가지고 거기 수달이 갇혀서 죽는 경우도 생기고 로드킬 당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수달들이 이름부터 수달이잖아요. 계속 물에만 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아요. 근데 쉬거나 잘 때는 육지에서 자요. 그 젖은 털을 안 말리고 자면은 내 친구들이 저체온이 와가지고 쇼크로 이제 사망에 이를 수도 있어요. 수달 같은 경우에는 암수가 같이 공동 육아를 해요. 엄마는 이제 아기를 품어주고 모유를 수유를 하고 아빠는 나가가지고 먹이 조달해오고 그런 역할을 해요.
육지랑 물이랑 같이 오가면서 사는 동물이다 보니까 육지에서도 이제 사랑을 나누고 물, 얕은 물에서도 사랑을 나누는 친구들이에요. 얘네들은 임신기간이 육십 일에서 한 칠십오 일 정도, 두 달 조금 넘게 걸려요.
이거는 얘기를 한번 해야, 꼭 해야 되는 부분인데,
수달은 이제 국제적 멸종위기종으로 전 세계에서 보호를 받고 있는 종이기 때문에 이제 일반 가정에서나 집에서는 키울 수가 없어요. 이 친구들을 충분히 케어할 수 있는 전문 인력과 시설들이 갖춰진 곳에서만 키울 수 있는 친구들이고요.
수영장이 꼭 필요한 이유는 이제 이 친구들이 잘 걸리는 질병이 있어요. 그게 신장결석, 방광, 방광결석이라는 건데 물을 적게 먹으면 걸려요. 그게 예방하는 방법이 사실 수영이거든요. 수영을 되게 많이 하면은 물을 또 많이 마시게 되잖아요. 수영을 많이 시키면 시킬수록 그 질병의 걸릴 확률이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수영장이 꼭 필요하다.
지능이 되게 높아요. 일단은 거의 그냥 뭐 돌고래랑 침팬지랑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지능이 높은 동물로 알려져 있는데 얘네들 열두 가지 이상의 신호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다양한 소리를 내는 거죠. 소리마다 의사소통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소리들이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네들끼리 대화를 할 정도로 그런 것도 이제 얘네들이 똑똑하다는 증거죠.